안녕하십니까. 오오모리 일본어입니다. 자, 우리는 JLPT N5 능력시험 5급의 문자와 어휘 파트 부분을 모두 다 마무리 지었습니다. 한자 읽기, 표기, 그 다음 문맥 교정, 교체 유의어 이 부분이 모두 문자와 어휘 파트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였죠. 모두 다 이제 마무리 지었고 오늘부터는 이제 문법 파트 부분으로 넘어가는데 이 문법 파트도 만만치 않습니다. 세 개의 문장의 패턴으로 나오는데 먼저 첫 번째 나오는 이제 핵심 문제의 확인 문제 1강인데요. 세 가지의 패턴 중에서 첫 번째는 문법 형식이라고 하는 것이 1번부터 16번까지 16개의 문제가 나오더라고요. 어떠한 조사를 집어넣을까, 문법은 제대로 맞는가, 그런 것을 괄호 안에 집어넣는 문제고, 두 번째는 문맥 배열이라고 해서 자기가 문장을 찾아내서 문장을 끼워 맞추는 것. 세 번째는 문장 흐름이라고 해서 독해같이 읽으면서 그 안에 적절한 접속사라든가 단어를 집어넣는 그런 문제가 5문제 이렇게 나오는 문제 패턴이더라고요. 오늘 이제 문법 시간 첫 번째 핵심 문제 확인 1강을 준비하였습니다. 순서대로 계속 쭉 나아가고 있으니 교재가 있으신 분들은 같이 공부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대비하시는 분들 많은 도움이 되어드리길 원합니다. 자, 오늘 1회 문법 형식 1번부터 16번 차례대로 나아가 보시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시죠. 1번 日本古い映画を見ました. 딱 보니까 이 가운데에다가 어떠한 조사를 집어넣으라라는 말입니다. 이 조사 하나하나의 뜻도 물론 중요하지만 항상 주의를 요하는 것, 하나의 단어만 가지고 이렇게 매달리시지 마시고요. 문장의 전체를 이해하시는 거. 나무만 보지 말고 전체적인 숲을 꼭 보시는 거 잊지 마세요. 古い映画, 古い映画 이로 끝나는 형용사, 오래된 영화를 見ました 보았습니다. 오래된 영화를 보았대요. 일본의 이런 말이 들어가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뭐뭐의 그것에 해당하는 소유격 조사인 の의 그것에 해당하는 조사. 그래서 답은 4번에서 등장하였습니다. 또라고 하는 1번의 조사는 뭐뭐와 뭐뭐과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2번에 나니나니 모라는 말은 뭐뭐도. 자, 니라는 조사 하나만 딱 얘기하기는 굉장히 어렵죠. 대표적인 뜻으로는 어디 어디에. 그러나 이것이 전부는 아니라는 거 굉장히 뜻이 많으니까 그때그때 나올 때마다 체크하십니다. の라는 조사 끼워 넣어서 완성하죠. 日本古い映画を見ました. 꼭 이렇게 읽어보시고 두 번, 세 번, 뭐 몇 번씩 읽어보셔서 회화처럼 그냥 입에다 딱 붙여버리세요. 日本の古い映画を見ました。日本の古い映画を見ました. 일본의 오래된 영화를 보았습니다. 자, 1번의 조사 집어넣기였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그런 기출문제나 그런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고 복습 많이 하신 분들은 딱 보자마자 아, 이곳에서는 오라는 목적격 조사가 들어가겠구나 라고 하는 거 바로 보이십니다. 朝シャワーを浴びました。浴びました 기본형은 浴びる. 이게 물을 뒤집어 쓰다 이런 뜻인데 이것은 シャワーを浴びる,シャワーを浴びる 항상 이렇게 같이 묶으세요. 관용적으로. シャワー라고 하는 명사에다가는 浴びる라는 동사를 쓰고 お風呂라고 하는 목욕이라고 하는 이 명사에다가는 어떤 동사를 쓰죠? 조사 に를 쓰시고 入る라는 동사를 쓰잖아요. 이렇게 동사도 자꾸자꾸 바뀌고 조사도 바뀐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お風呂に入る 목욕하다, シャワーを浴びる 샤워를 하다. する라는 동사 쓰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3번이 정답이 나왔죠. 2번의 が라는 조사 역시 만만치 않죠. 대표적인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격조사 뭐뭐시 뭐뭐가. から라는 조사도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었는데 자, 명사 から 이렇게 보통 붙어 나오는 것만 말씀드리도록 하지요. 뭐뭐부터라고 하는 기점의 시작입니다. 朝シャワーを浴びました。朝シャワーを浴びました. 네, 아침이라고 하는 말 뒤쪽에는 に라는 조사를 절대로 쓰시면 안 된다. 朝,昼, 夜 쓰지 마시라고 했죠. 우리나라 말로 번역할 때는요, 또 에가 있어야지만 좋습니다. 아침에 샤워를 했습니다. 1번의 해석이었습니다. 자, 2번 체크였고요. 자, 3번 문제 가보십니다. お金がなかったから何買いませんでした。買う 사다. ませんでした라고 하는 것을 딱 보시면 아, 이것은 시제가 과거하고도 부정시제구나. 뭐뭐지 않았습니다 라는 말이 되겠죠. 買いませんでした. 사지 않았습니다. お金がない 돈이 없다라고 하는 ない는 형용사.
형용사의 かった라고 하는 말에 어미 변화시켜주면 た라는 말이 오게 되면 과거입니다. 그래서 ない의 과거 なかった, 없었다. から라고 하는 말이 명사가 아닐 때는 뭐뭐 때문에 뭐뭐니까 원인 이유로 해석합니다. 돈이 없었기 때문에 何も買いませんでした.何も何も 이것을 직역하면 何라는 말은 무엇이라는 말이고 も라는 말은 뭐뭐도잖아요. 그런데 何も는 절대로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것도 라는 말로 의역하셔야 됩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何も買いませんでした.何もありません. 아무것도 없습니다. 何も買いませんでした. 아무것도 사지 않았습니다. お金がなかったから何も買いませんでした。お金がなかったから何も買いませんでした. 돈이 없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사지 않았습니다. 1번이 정답이네요. 3번에 を라고 하는 이 목적격 조사. 우리가 히라가나에서 お라고 하는 발음은 히라가나 아이오에오 이 오가 있고 맨 마지막에 있는 와 오의 이 오가 있죠. 발음은 두 개가 동일한데 맨 마지막에 있는 이 오는 일본어에서 역할을 딱 하나밖에 못합니다. 바로 조사로만 사용하죠. 목적격의 조사, 뭐뭐를, 뭐뭇을, 이 조사밖에는 다른 뜻이 없습니다. 그 뜻 이외에는 앞쪽에 있는 오를 써야 되지요. か라고 하는 4번에 있는 조사, 일단 의문조사, か는 か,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요. 그 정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3번에 체크였습니다. 읽어보시는 거 꼭 잊지 마세요. 4번 문제, ドア開きませんでした. 자, 開きませんでした는 기본형이 開く가 기본형입니다. 開く는 열리다라고 하는 동사예요. 자, 이 동사와 많이 혼돈하시는 동사가 바로 開ける라는 동사입니다. 이 開ける라는 동사는요, 열다라는 동사예요. 이것은 뭐뭐를 열다 이렇게 나와서 開ける라는 동사가 올 때는 앞에다가 목적격을 씁니다. 窓開ける 창문을 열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開く는 열다가 아니고 열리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뭐뭐시 열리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러면 주격조사가 들어가겠구나. 그렇다면 답은 1번에서 등장됐습니다. ドアが開きませんでした.
ドアが開きませんでした. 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4번에 나와져 있는 이 조사는 히라가나 발음은 해라고 발음하는데 조사일 때만 절대로 해로 발음해서는 안 되죠. 예, 에로 발음하는 거 잊지 마시고 방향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 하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ドアが開きませんでした. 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4번 체크였습니다. 자, 5번 문제로 가보실까요? 自転車買い物に行きます. 네, 자전거라는 명사이죠. 네, 자전거를 타다 이런 식으로 나왔더라면 조사가 니라는 조사가 나올 법한데 이곳에서는 지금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단어 하나만 보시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뒤쪽을 먼저 체크해 보세요. 買い物라고 하는 말은 물건 사기. 이게 지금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 이래요. 장보기. 영어로 말하면 쇼핑. 동작성 명사입니다. 움직임이 있다는 명사입니다. 동작성 명사 바로 뒤쪽에 니라고 하는 조사가 나오게 되면 이때 니는 목적으로 해석합니다. 뭐뭐 하러 이렇게 해석하죠. 그래서 買い物に行きます.買い物に行きます. 쇼핑하러 갑니다. 自転車 자전거로 이렇게 가면 되겠죠. 자전거라는 교통수단을 이용하여 장보기를 합니다. 이 말이니까요. 그 수단 방법을 가르쳐주는 조사가 で라는 조사입니다. で라는 조사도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 가지 있는 것 중에서 이 부분에서는 뭐뭐로, 뭐뭐으로, 수단, 방법, 재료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この料理は何で作りましたか? 이 요리는 무엇으로 만들었습니까? 재료를 물어보는 것입니다. 鉛筆で書いてください. 연필로 써주십시오. 방법 이용하는 것입니다. 자, 5번 체크였습니다. 自転車で買い物に行きます。自転車で買い物に行きます. 자전거로 쇼핑하러 갑니다. 5번 체크였어요. 자, 6번 문제 조사도 은근히 까다롭죠? 母作るサンドイッチはおいしいです。作る는 동사 기본형으로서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동사 기본형은 명사를 또 바로 수식해 줄 수 있어요. 그러므로 만드는 샌드위치는 おいしいです 맛있습니다. 하하, 어머니가 만드는 샌드위치는 맛있습니다. 주격조사 가라는 조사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母が作るサンドイッチはおいしいです。母が作るサンドイッチはおいしいです。 우리 엄마가 만드는 샌드위치는 맛이 있습니다. 6번 체크였습니다. 자, 7번 문제 하나만 더 나아가 보시겠습니다. 昨日私はどこ出かけませんでした。 기본형은 出かける라고 하는 2그룹 동사입니다. る 떼고 出かけます,出かけませんでした.ませんでした 역시 과거 부정 昨日라고 하는 어제라는 명사가 나왔으므로 당연히 시제가 맞아야 되겠죠. 出かける 나가다, 나서다, 예, 뭐 외출하다, 떠나다, 뭐 출타하다 다 좋습니다. 어제 나는 どこ 어디에도 나가지 않았습니다. 어디에도 나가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석이 되니까 어디에도 나가지 않았다. 가장 가까운 거 2번이 되겠습니다. どこでも 그러면 이 で라는 말은 에서도, どこでも 그러면 어디에서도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 말은 좀 어울리지 않은 것 같죠. 자, 그렇다면 2번 체크하시고 昨日私はどこへも出かけませんでした。昨日私はどこへも出かけませんでした. 어제 나는 어디에도 나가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어디에도, 이 말도 이렇게 잘 직역하지 않습니다. 조금 의역합니다. 아무데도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どこへも라는 말이 나오게 되면은 뒤에는 꼭 부정어가 반드시 동반돼야 됩니다. 그래서 ません이 등장이 된 것이에요. 자, 7번 문제였고요. 자, 8번 문제 넘어가십니다. 昨日誰一緒に帰りましたか? 기본형은 帰る 돌아가다 귀가하다 2그룹 동사 아니죠. 1그룹 활용하는 예외 1그룹 동사 2단 플러스 ますました라는 과거 시제 어제 돌아갔습니까? 됐죠? 一緒に 함께 또는 같이 誰 누구라고 하는 명사. 어제 누구와 함께 돌아갔습니까? 와라고 하는 조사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뭐뭐와 뭐뭐과 이것에 해당하는 조사는 바로 2번이 정답입니다. 昨日誰と一緒に帰りましたか?
昨日誰と一緒に帰りましたか? 어제 누구와 함께 귀가하였습니까? 예. 문법 형식은 16개의 문제가 나오는데요. 예, 8개씩 나눠서 공부하면 좋겠더라고요. 오늘 그래서 이 부분 8번까지 일단 앞부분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9번부터 나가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조사 찾는 문제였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